신유년에는 은근히 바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보덕 122년 봄이었다. 교구 자체로 49일 기도 기간을 정하고 수련을 하였다. 이때 나는 하늘님께서 대신사님을 통해서 만고 없는 무극대도를 내려주시고 역무를 내려주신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가르쳐 달라고 신고하였다. 몇 해 전에도 49일 독공을 하면서 가르쳐 달라고 신고드리고 생각해 보았으나 가르쳐 주지 않으심으로 알아내지 못하였다. 이번에 다시 신고를 한 것이다. 그 당시 월산 선생님께서 앞으로 핵전쟁이 일어날 것이고 대기가 번복될 것이다. 그때 살아나려면 영화체가 되어야 한다고 하셨으므로 나도 그 말씀을 믿고 있었다. 그런데 기도 중반에 이르러서 하늘님의 가르침이 있기 시작했다. 하늘님께서는 대기 번복은 자연이 되는 것이라고 하셨다. 핵전쟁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지구가 잿더미가 되고 모든 인류가 다 죽게 되는데 그때 가서 무엇을 하겠느냐. 하늘님께서는 핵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대기를 변화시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어주고 정신을 개벽하게 해주시는 것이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후천이 개벽되는 이 시기에 대신사에게 만고 없는 무극대도를 내려주었고 역무를 내려주신 것이다. 앞으로 세계 인류 누구를 막론하고 하늘님을 지극히 위하여 정해주신 기간 안에 수심정기를 하지 못하면 자다가도 죽고 섰다가도 죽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하늘님은 예고 없이 죽게 하시지 않으신다. 먼저 세계 인류에게 알려주어 기간 안에 수의연지를 하도록 해야 되는데 하늘님은 입이 없어 말을 하지 못하니 세계 인류에게 가르쳐 주지 못한다. 나를 대신해서 네가 가르쳐 주어야 한다. 그 천명이 너에게 내려진 것이다. 너는 그 일을 해야 한다. 말은 네가 하고 내가 말한 그대로 이루는 것은 내가 할 것이다. 내 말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자다가 죽고 섰다가 죽는 것과 같이 죽게 되는 것이다.
하늘님께서 대신사를 통해서 무극대도를 우리나라에 내려주신 것은 우리나라 사람으로 하여금 먼저 배우고 익혀서 세계 인류를 가르치게 하시려는 것이다. 그러므로 세계 인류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먼저 잘해야 하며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도 천도교인들이 먼저 잘해야 하고 천도교인 중에서도 교역자들이 먼저 수심정기를 해야 된다. 우리 천도교는 중앙집권제이므로 중앙정부에 있는 분들이 먼저 잘 해야 한다. 먼저 잘 해야 할 사람으로서 잘 하지 못하게 되면 먼저 자다가 죽고 섰다가 죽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세계 인류보다 잘 하지 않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먼저 죽게 되는 것이며 비교인보다 수심정기 하지 않은 천도교인들이 먼저 자다가 죽고 섰다가 죽게 되는 것이며 교인 중에서도 교역자들이 일반 교역자들보다도 총부에 계시는 교역자들이 먼저 자다가 죽고 섰다가 죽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총부에 계시는 분들에게는 아직 가르쳐 주지 않았다. 먼저 자다가 죽고 섰다가 죽을 사람들은 지금 내 말을 듣고 있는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인 것이다. 하늘님이 정해주신 기간 안에 수심정기를 하지 않으면 자다가 죽고 섰다가 죽게 될 것이니 자다가 죽고 섰다가 죽지 않으려면 내 말을 소홀하게 듣지 말고 정심수련해서 수심정기가 되도록 하라. 하느님께서는 사사로움이 없으셔서 교역자라고 해서 사사롭게 봐주시지 않으시므로 먼저 잘 해야만 한다. 나는 교장이니까, 나는 도정이니까, 나는 교령이니까 돌보아 주실 것이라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늘님은 지공무사하심으로 조금도 사사로움이 없으시니 먼저 잘 하지 않아 수심정기를 하지 않는다면 먼저 자다가 죽고 섰다가 죽는 것을 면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아직은 때가 되지 않았으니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된다. 영부에 대해서는 시흥교구 밖에서는 일체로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이러한 내용은 다른 사람에게는 가르쳐 주지 않았고 오직 너 한 사람에게만 가르쳐 주는 것이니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믿을 수가 없는 말씀이었다. 너무 엄청난 말씀이어서 자세한 내용을 묻지도 못했다. 포독 123년이었다. 하늘님께서 신년에 포독 천하할 수 있는 방책을 내려주신다고 하셨는데 작년에 내려주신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시련의 가르침이었다고 생각했다. 하늘님께서는 작년에 가르쳐 주신 것이 포독천하를 할 수 있는 방책이라고 하셨다. 그제야 다시 생각해 보았다. 그러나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었다. 그렇다면 다시 생각해 봐야 하겠다고 생각하였다. 때마침 화악산 수도원에서 개원을 기념하는 수련회가 6월 초에 있었다. 수련회에 참석하여 확인해 보려고 했다. 수련회에는 많은 사람이 참석하지 않았으나 월산 선생님께서 참석하셨다. 월산 선생님께 대기 번복은 자연으로 번복되는 것이 아니냐고 문의해 보았다. 월산 선생님께서는 전에 말씀하신 그대로 핵폭탄을 만든 것은 언젠가는 쓰기 위해서 만든 것이니 핵전쟁이 일어난 것이라고 하셨으며 미리 핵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므로 그러한 가르침이 나오는 것이라고 하셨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왜 그런 가르침이 나올까? 이 문제는 하느님께서 아무에게도 가르쳐 주시지 않으셨다고 하셨는데 월산 선생님께서 어떻게 아시겠는가 물어본 그 자체가 어리석은 생각이었다. 하느님에게 확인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7월에 21일 기간을 정하고 화악산 수도원에 다시 갔다. 먼저 일주일은 독공수련을 하고 다음 일주일에는 확인하고 다음 일주일은 나 나름대로 생각해 보려고 하고 먼저 독공수련을 시작했고 2주차에 사천교구에서 신곡자 사모님과 시흥교구에서 한지복 사모님이 올라오셨다. 신곡자 사모님께서는 강령은 그 전에 모셨는데 아직 가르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가르침을 받을 수 있습니까? 하고 물으셨다. 물어야 가르침을 빨리 받을 수 있으니 이번 수련 시간에 무엇이든지 신고로 물으십시오. 수련이 끝난 후에 사모님께서는 기쁜 얼굴로 물으니 가르침이 나왔다고 하시며 수련을 하는 것은 지도자를 잘 만나야 된다고 하셨으며 다음날 새벽 수련이 끝난 뒤에 사모님께서는 나에 대한 것을 말씀하시면서 숙제 문제가 있다고 하시던데 무엇인지 달라고 하셨다. 나는 대기번복이 자연으로 변화하는 것이냐, 핵전쟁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변하는 것이냐, 그것부터 물어보시라고 하였다. 수련 시간이 끝난 후에 사모님께서는 하느님께 물어 그 결과를 말씀해 주시는데 핵전쟁이 일어나면 모든 인류가 다 죽게 되는데 그때 가서 무슨 일을 하겠느냐. 핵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인류를 구하기 위해서 대기를 번복시켜 불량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다 죽게 된다고 하셨다고 하셨으며 몇 가지 궁금했던 것을 사모님을 통해서 확인하였다. 사모님께서는 교구장님은 남들이 모르는 것을 혼자만 알고 있다고 합니다. 외국 유학을 몇 번씩 갔다 왔고 박사 학위를 몇 개씩 받은 사람들도 모르는 것을 교구장 혼자만 알고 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은 알지도 못하고 할 수도 없다. 하늘님이 교구장에게 시키신 것이니 교구장만이 할 수 있고 해야 할 일이다. 자신을 가지고 추진해 나가라고 하셨다고 하셨다.
한지복 사모님께서도 강화가 되어 하늘님과 문답을 하셨는데 교구장만큼 수련을 많이 한 사람이 없다고 하시면서 나에 대한 것을 말씀하시고 내가 포독 125년에 교령이 된다고 말씀하셨다. 어떻게 교령이 되느냐고 물으시니 하늘님이 시키셔서 지방교구에 영부봉지 하나씩 전해주게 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교령이 된다고 하셨다. 또 하늘님께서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함구령을 먼저 내려주시고 앞으로 되어질 일을 하나씩 가르쳐 주시면서 아직 때가 되지 않았으니 일절 말하지 말라고 하시고 교구장에게만 말하라고 하시므로 왜 교구장에게만 말을 하라고 하느냐고 물으시니 아무도 모르는 것을 교구장 혼자만 알고 있으므로 그런가 안 그런가 의심하고 있으므로 너를 통해서 확인시켜 주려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내용이 신유년에 나에게 가르쳐 주신 내용 그대로였다. 두 사모님께서 하늘님과 나 사이에 통역관 역할을 하시면서 내가 궁금하게 생각했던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내려가셨다. 너무 엄청난 일을 하라고 하심으로 내가 확신하지 않으므로 두 사모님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일주일 더 수련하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았다. 21일 기도를 마치는 날 새벽 수련에 틀림없다, 확실하다, 완전 무결하다는 가르침을 받고 내려왔다. 그런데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었다. 도덕 125년에 내가 교령이 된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다. 그런데 그때 시흥교구에 임시로 와 있는 순회교사 생각이 자꾸 떠오르는 것이다. 물리쳐 버리려고 해도 자꾸 생각이 떠오르는 것이다. 그 원인을 알 수 없어 신고해 보니 앞으로 네가 교령이 되는데 네가 교령이 되면 내 주의 일을 해줄 사람이다. 네가 믿지 못한다면 내려가서 본인에게 직접 말해보라. 천명임으로 대답할 것이다 라고 하셨다. 그러나 차마 말을 하지 못했다. 얼마 안 되어 총무로 가게 된다고 하였다. 당시 시흥교구가 가리봉동에 있었다. 우리 집에서 교당까지 가는 시간은 15분 정도 걸으면 되었다. 매일 새벽 교당에 가서 5시 기도식을 봉행하고 6시 반까지 수련을 하고 돌아왔다. 어느 날 새벽 교당에서 수련을 하고 있는데 왜 아직까지 말을 하지 않느냐? 앞으로 시간이 없으니 오늘 말을 하라고 하셨다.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말하느냐고 하니 지금 들어오니 말을 하라고 하셨다. 금방 문을 열고 들어오는 것이다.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이런 말 저런 말을 하다가 앞으로 내가 교령이 된다는 말을 믿을 수 있겠느냐고 물으니 믿을 수 있다고 하였다. 믿는다면 내가 교령이 되면 내주의 일을 해줄 수 있겠느냐고 물으니 새 드리겠다가 곧 드리겠습니다 하고 선뜻 대답하였다. 며칠 후 그 사람은 총무로 갔다. 그런데 그분이 내조의 뜻을 모르고 대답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어 그를 찾아가 만나서 내조의 뜻이 무엇인지 아느냐고 물으니 사무실에서 잘 도와드리는 것이 아니냐고 하였다. 그런 것이 아니라 주 사모님과 성사님과 같은 것이라고 말하니 그런 것인 줄은 몰랐다고 하면서 철회해야 되겠다고 하더니 나오려고 할 때 그것이 천명인지 모르지 않겠습니까? 천명이라면 따를 것이니 교령이 되도록 하십시오 라고 하였다. 철회하자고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확실하게 가르쳐 준 것이 되어버렸다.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